Wanna fix this, you already wrecked this for good.
그리고 나 처음 보는데도. 와, 맛있겠다.
미스인데? 쟤 누구지? 쟤 미스 누구예요, 여러분? 흉맨이야? 아, 잠깐만, 개빡겜 해야겠다. BJ 킬러 킥스나. 아, 말을 하지 님들 왜 이제 말해줘.
시장 둘 다운, 시장 둘 다운. 다리 아래, 다리 아래, 다리 아래 다운. 나이스.
이게 무빙이야 임마. 뭐야, 있었어? 형? 있었네? <laughs> 맛있다 니리, 맛있다 니리. 담배 나왔다.
나왔다, 나왔다. 장미다리, 장미다리.
한 대 더 피해. P40 P40 한 대 더. 나이스. 고생했어 형들.
수고했어요.
키게 먹고 승급해버리기. <laughs> 아이고, 하하하. 안녕하세요 형님들. 아이고, 우리 형 또 있네.
아, 딱히 상대 있다. 진짜 이긴다 이 판. 넌 뒤졌다. 개빡게 맞아.
안지로 그냥
막자, 막자, 막아. 야, 무조건 이겨. 슉맨이 이기고 입 털어야 돼.
어디야?
계산 같은데? 계산
앉았다.
계산 사이가래, 계산 사이가.
에이 쓰는데? 에이 사오도 사오도. 에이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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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하나 더, 에이 하나 더. 에이 왔다. 에이 서려줄게, 서려줄게, 서려줄게.
투수나 완나플.
아, 반자포.
천막이에서 반지하포 원툴이야 저거. 맞지마.
에이코 에이코.
아, 잘하는 척. 아, 니네 유튜브 가 그만 줘! 이 슈큐튜브 구독자 새끼들. 그러니까 막자. 방금 슉맨이가 잘했다. 야야야, 저 새끼. 야, 개부 다이너 까, 다이너. 야, 개부 다이너 까라고. 얘들아, 다이너 있으면 까. 무조건 저거 와. 무조건 저 개구에서 똥꼬쇼 할 거야. 잘하는 척 존나 할 거야. 막어. 쓰레 같은 새끼.
계산포.
잘했는데.
이거 다운 하나 더.
어디야?
어, 빨리면 안 돼.
내리막.
야, 안 보여.
야, 키가 안 보여, 키가 안 보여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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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개구, 피구, 피구, 피구.
어디?
반지하, 반지하, 반지하.
나이다. 야, B입구는 뭐야? 뭔 소리야?
아니 얘들아, 개삼 다이너 까라고. A 굴포 까고. 아니 이게 어렵나?
킥스나 A 거 잡아보는 거 존나 웃기네. <laughs> 존나 귀엽게 와.
아, 뭔 폭이야? 포픽 새끼야. 야, 태호 형, 형 그만 나가야 돼. 삐롱들, 삐롱들, 삐롱들. 까비. 태호 형 그만해. 형 이제 형 적당히가 없네.
오케이, 화이팅.
아, 나 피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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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셔 하나야, 피셔 하나.
삐머리, 삐머리 딱 죽어.
삐롱도, 삐롱.
에롱따, 에롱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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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롱클.
삐야,
설대폭 하나씩 가봐. 설대폭 하나씩 가봐. 세이브 할 수 있어.
피설 때, 피설 때 왼쪽. 피설 때 왼쪽 하나, 왼쪽 하나.
설대 왼쪽 있다.
아, 근데 B둘인데 하나 못 잡은 거 아쉽네 형들.
아, 슉맨이 별거 없다니까.
아, 피따길, 피따길. 나이스.
아니 슉맨이 그냥 나한테 1대1이 안 돼. 다 보자, 다 보자. 아, 진짜 거품이야 슉맨이. 백키 뽑으면 족밥이라고. 아, 일단 무시해.
형이 저 안돼 안돼.
가보자, 가보자. 킥스나 지켜.
어, 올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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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아, 대문 조심, 대문 조심해봐, 대문.
A 입구, A 입구 둘까지, A 입구 둘까지.
아, 죽을 뺀다. 아, 씨발.
애설대 있어요, 애설대.
태호 형, 한 번만 해줘.
애설대, 애설대. 얘 애설하네, 애설하네.
몰라.
애설하는데?
베란다 없어.
가봐 형, 가봐. 에롱으로 가봐, 에롱 가봐. A 들어가봐.
안 보이고.
어디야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야, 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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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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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씨발, 좆됐다.
아, 뭐야? 아, 대문. 나이스. 아, 이걸 지네 진짜.
슉맨. 야, 빨리 놀리러 가. 출발. 동민아, 많이 죽었다. 불킹이 많이 녹슬었네. 후방이 길었나?
아, 뭐야? 아, 대문가.
아이고, 이런 반응이었어?
이걸 지네 진짜.
아이고, delay도 걸었는데 졌어? 아이고. <laughs> 리딸 좋고.
아, 삐꾸였나?
A 설대 A 설대 A 설대 형들 A 설대 A 설대 A 설대 센서 A 설대 봐봐.
안에 애설대랑 이거 체크도 있다.
A 설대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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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잠깐 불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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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배. 아 이거 어디가 형들? 나 피일인데? 불배인가? 에바 에바 방
라스트 에바.
다운이야! 오케이! 홍사 다운이야. 똥포 똥포.
야 B부대 라플 라플.
시고 나오는데?
비쇼 스나 있어. 그래봐. 아 폭폭폭폭폭폭 미안해.
어디야?
야 비상거리 하나. 비상거리 미안해.
피 몇인데?
나온다 샷 나온다 샷 나온다.
피백이야 형들?
아 그럴걸요?
맛있대! 아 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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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개구.
삐롱들 삐롱. 모르겠어. 나 그냥 나 빠질게.
뿅 뿅 뿅 하더.
더블킬.
나이스! 목걸 맞춘 거예요. 수고했어. 이거 어렵나? 자, 자. 아유. 반샷! P20, P20. 아, 개 이거 또 나왔네. 아.
You're a superhero.